이번에는 풋볼 포레스트와 함께 독일 분데스리가의 가장 뜨거운 경기의 하이라이트를 소개합니다. 바로 오늘 대결했던 바이에른 뮌헨 대 에스씨 프라이부르크의 이천이십삼 이십사 시즌 분데스리가 칠 라운드 경기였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지난 시즌에 십칠 승 팔 무 구 패의 성적으로 분데스리가 오 위에 올라 유로파리그 진출에 성공한 강팀입니다. 그러나 바이에른 뮌헨의 라인업은 정말로 무서웠습니다. 스타 플레이어 킹슬리 코망, 알폰소 데이비스, 토마스 뮬러, 누사미르 마즈라위가 모두 출전하였고 특히 김민재와 다요 우파메카노의 중앙 수비 조합은 압도적이었습니다. 경기 초반 바이에른 뮌헨은 뛰어난 연계 플레이와 함께 프라이부르크의 수비 라인을 여러 번 무너뜨렸습니다. 그리고 곧 행운의 첫 골이 터졌습니다. 이후로도 바이에른 뮌헨은 경기를 주도하며 여러 찬스를 만들어냈습니다. 오늘의 경기는 분데스리가 팬들에게 또 다른 화려한 축구의 향연을 선사했습니다. 양팀 모두 팬들의 기대를 저버리지 않는 훌륭한 경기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렇지만 프라이부르크 팀도 그렇게 쉽게 굴복하지 않았습니다. 오십사 분경 프라이부르크의 에이스 플레이어 호르스트는 강력한 중거리 슈팅으로 골대를 강타하며 바이에른 뮌헨의 수비진을 놀라게 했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전반적으로 수비에 중점을 둔 플레이를 보여주었지만 그들의 빠른 역습은 여러 차례 바이에른 뮌헨의 골문을 위협하였습니다. 특히 중앙 미드필더 핸델스만의 패스 워크와 움직임은 프라이부르크의 공격을 주도하였습니다. 그러나 바이에른 뮌헨의 공격진은 프라이부르크의 수비를 완전히 해체하였습니다. 육십칠 분 로베르트 레반도프스키 선수가 고요한 터치와 침착한 슈팅으로 추가 골을 기록하며 경기의 승부를 결정짓는 듯하였습니다. 마지막까지 승부의 물은 고르지 않았지만 바이에른 뮌헨이 그 품격을 증명하는 순간들이 연속으로 펼쳐졌습니다. 그 결과 바이에른 뮌헨은 에스씨 프라이부르크를 압도하는 모습으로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후반전에 들어서면서 프라이부르크는 전술을 변경하여 바이에른 뮌헨의 중앙을 봉쇄하려 시도했습니다. 그러나 바이에른 뮌헨의 중앙 미드필더 조슈아 키미히 선수는 스마트한 패스워크로 프라이부르크의 수비를 해체하며 연속적인 공격 기회를 만들었습니다. 오십팔 분 바이에른 뮌헨의 해리 케인 선수가 상대 수비선을 따돌리는 스피드로 골지역 안으로 진입, 그대로 강력한 슈팅으로 골망을 흔들며 삼 영으로 전세를 확장시켰습니다. 이로써 케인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 이적 후 첫 골을 기록, 이 기세를 이어나갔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반격의 기회를 찾으려 했지만 바이에른 뮌헨의 높은 팀 워크와 패스 지향적인 스타일 때문에 큰 위협을 가하기 어려웠습니다. 칠십이 분에는 프라이부르크의 최대 위협이 있었으나 스벤 울라이히 골키퍼의 환상적인 세이브로 위기를 모면했습니다.
그 이후로도 바이에른 뮌헨은 투헬 감독의 전략적 변경으로 경기 페이스를 조절하며 결과적으로 삼 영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선수들은 오늘 경기에서 보여준 팀워크와 연결된 플레이로 팬들을 감동시켰으며 알리안츠 아레나의 관중들도 경기 후 팀에 대한 뜨거운 박수를 보냈습니다. 그렇게 후반전 중반으로 접어들면서 바이에른 뮌헨은 다소 자기 페이스를 낮추고 볼 회전을 중심으로 경기를 조절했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승부를 뒤집기 위해 수비 라인을 상승시키면서 더욱 공격적인 전략으로 전환했지만 바이에른 뮌헨의 중앙 미드필더들은 볼을 잘 컨트롤하면서 상대의 침투를 효과적으로 차단했습니다. 구십일 분 추가 시간에 들어선 바로 그 순간 바이에른 뮌헨의 해리 케인 선수가 중앙에서 빠른 패스를 받아 뛰어들며 상대 수비선을 뚫고 들어갔습니다. 그는 마지막 순간 상대 골키퍼 앞에서 차분하게 슈팅하여 스코어를 사 영으로 만들었습니다. 이로써 바이에른 뮌헨은 프라이부르크 앞에서 압도적인 승리를 거두었습니다. 경기가 종료된 후 김민재 선수는 그의 활약을 인정받아 매치 엠브이피로 선정되었습니다. 경기 후 인터뷰에서 그는 팀의 승리가 우선이다. 나 혼자의 노력보다는 팀 전체의 노력 덕분에 오늘 경기에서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었다. 라며 팀에 대한 감사의 뜻을 표현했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처음부터 높은 프레스와 밀착 수비로 바이에른 뮌헨의 리듬을 깨려고 노력했지만 바이에른 뮌헨의 미드필더들은 빠르고 정확한 패스로 상대의 수비 라인을 뒤흔들었습니다. 특히 마즈라위는 중앙을 통해 여러 번 위협적인 스루 패스를 연결하면서 상대의 수비진을 여러 번 돌파했습니다. 후반전에 들어서면서도 바이에른 뮌헨의 공격력은 계속해서 상승세를 보였습니다. 육십오 분경 레온 고레츠카의 정확한 크로스를 르로이 사네가 헤딩으로 마무리하면서 스코어를 이 영으로 확장시켰습니다. 프라이부르크는 바이에른 뮌헨의 높은 볼 점유율 앞에서 별다른 대응책을 마련하지 못하였습니다. 경기가 끝나갈 무렵 마즈라위는 팀의 승리를 위한 희생정신을 다시 한번 보여주었습니다. 그는 수비 상황에서 뛰어올라 상대 공격수의 슈팅을 차단하며 자신의 몸을 던진 장면이 화제가 되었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활약으로 그는 팬들로부터 큰 박수를 받았고 팀의 승리에 크게 기여하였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은 결국 이 경기를 삼 영으로 마무리하며 리그에서의 선두를 계속해서 유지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바이에른 뮌헨의 팬들은 이번 경기를 통해 르로이 사네의 잠재력과 그의 뛰어난 스킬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그의 활약은 에스엔에스에서도 큰 화제가 되었고 많은 팬들이 그의 경기 내용에 대한 호평을 남겼습니다. 르로이 사네는 바이에른 뮌헨의 미래다. 오늘의 엠브이피는 사네에게 주어져야 한다. 라는 등의 댓글들이 쇄도했습니다. 김민재 선수는 그의 출중한 경기 능력과 성실한 자세로 팬들의 마음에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의 경기력은 팀의 승리를 이끌어내는데 중요한 역할을 해왔고 그만큼 그의 능력을 인정받기에 충분하다는 것을 증명했습니다.
오늘 경기에서도 김민재는 상대팀의 중심 공격수를 완벽하게 차단하는 등 경기 내내 빛났습니다. 그는 경기장의 어디에서든 그의 존재감을 빼놓을 수 없게 만들었으며 상대방의 공격을 무력화시키는 데 큰 역할을 해왔습니다. 김민재의 섬세한 패스와 정확한 포지셔닝은 팀의 수비 체계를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주었습니다. 김민재는 우리 팀의 수비의 기둥이다 라는 말은 그의 뛰어난 능력을 대표하는 말로 그의 존재만으로도 팀 내에서 큰 안정감을 주고 있다. 그의 뛰어난 인터셉트 능력과 타이밍은 세계적인 수준이며 여러 경기에서 그의 중요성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의 플레이 스타일은 강력하면서도 유연하게 상대방의 공격을 끊고 본인 팀의 공격으로 연결시키는 데 있어서 매우 탁월한 능력을 지니고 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현지 팬들은 이번 경기를 통해 팀의 힘과 팀의 핵심 선수들의 능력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특히 해리 케인의 리더십과 르로이 사네의 활약은 이번 시즌 바이에른 뮌헨이 얼마나 강력한 팀인지를 보여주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바이에른 뮌헨은 안정적인 경기 운영과 팀워크로 팬들의 심장을 진정시키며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오늘의 경기에서 중요한 것은 대대적인 공격보다는 팀의 꾸준한 성장과 안정적인 전술 운영 능력이었습니다. 믿을 수 있는 수비 라인은 공격의 기반이 되기도 합니다. 김민재는 그 중심에서 팀의 방어를 담당했고 그의 성숙한 무대 경험은 바이에른 뮌헨의 큰 자산이 되고 있습니다. 물론 경기 내내 골 넣는 화려한 장면만이 아닌 수비 라인에서의 작은 세세한 움직임과 패스, 그리고 상대의 공격을 차단하는 모습 또한 중요하다는 것을 오늘 경기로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이에른 뮌헨의 이런 안정감은 팬들에게 팀에 대한 더 큰 신뢰를 주고 있습니다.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로운 축구 이야기와 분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